안녕하세요, 오왠입니다. 오늘은 내셔널지오그래픽 액션캠 프로를 리뷰해보려고 합니다. 액티비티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최적화된 하이브리드 액션캠이라고 하는데요. 다양한 액세서리와 마운트가 제공됩니다. 최대 5.3K 고화질이 지원되고 두 가지 모드의 스무스 샷 기능이 있어서 흔들림 없는 부드러운 영상 촬영이 가능하다고 하네요. 후면 LCD를 터치하면서 촬영 결과물을 확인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. 전면 LCD로 전환을 하면 셀카 모드로 촬영하면서도 모니터링이 가능하답니다. 이 외에도 타임랩스, 야간 모드, 블랙박스 모드 등 상황에 따라 다양한 모드로 설정이 가능해요. 내셔널지오그래픽 액션캠 프로는 보조 배터리를 연결한 상태에서도 촬영이 가능한데요. 해외여행할 때 정말 유용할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방수 케이스를 씌웠을 때 최대 30m까지 방수가 가능하다고 하니 내년 세부 여행에서 꼭 한번 제대로 시험해 보겠습니다.